코로나19 확진자가 500명대를 유지하면서 3차 대유행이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증상 확진자가 40%에 달하면서 우려는 더 커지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자 중랑구는 코로나19 검사를 대대적으로 진행하는 한편 홍보는 물론 관련 인력도 보강하기로 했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중랑구 코로나19 환자 발생 추이입니다. 11월 말 기준 누적 확진자는 총 304명. 특히 11월에만 30%에 육박하는 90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도 안정세였는데 11월 한 10일경 시작으로 해서 굉장히 급증을 보이고 있고, 지금 현재 12월 오늘까지는 폭발적인 상황으로다가 조금 위험한 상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중랑구가 코로나19 검사를 대대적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환자 조기 발견을 위해 선제적으로 선별 검사를 실시하기로 한 것입니다. 기침과 발열을 포함해 근육통과 인후통, 오한 등 감기 증상이 있는 구민이면 누구나 코로나19 검사를 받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중랑구 보건소에 마련된 선별검사소를 이용하면 별도의 비용은 들지 않습니다.
겨울철이 들어오면서 감기 환자의 급증도 예상이 되고 코로나하고 증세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잘못 감기로다가 오인하여서 확진자를 놓치는 그런 일이 있을까 봐 저희가 대대적으로 감기와 유사한 경우에는 가벼운 증상이라도 선제검사를 빨리 시행을 해서.
이와 함께 중랑구는 선별검사 인력을 기존 33명에서 67명으로 2배 이상 늘리기로 했습니다. 현장 역학조사 인력도 기존 10명에서 40명으로 확대해 겨울철 대유행을 통한 코로나19 확산을 최대한 막겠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